Oh. 유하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메생극장 시간입니다. 모아요식 계정체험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되는데 해 메이플 시간입니다. 그리고 레벨과 직업이 범상치 않습니다. 카인이에요. <laughs> 이분의 스펙이 내가 이걸 해도 될지 모르겠어요. GMS 카인 일 위 계정이라고 합니다. 네, 계정 제공해주신 본주님께 박수 한번 드리고요. 오늘 방송의 의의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이 굉장한 계정을 과연 파일럿이 모아요면 어떻게 될지 그런 걸 좀 체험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요. 일단 주stat은 팔 점 사. 음, 내가 이걸 만져도 될까? <laughs> 자, 일단 템을 살짝 보자면요. <laughs> 일단 골럭스 세트가 상당히 눈에 띄는데 그 해외메이플은 골럭스 세트가 뭐 칠흑을 약간 대체하기도 해서, 해서 일단 뭐 아케인 세트에 칠흑 몇 세트죠? 오 세트. 암튼 그리고 당연히 해방을 하셨고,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해방 무적을 처음 써봤습니다. <laughs> 네, 매생 처음 써봤습니다. 진짜 메이플 이십 년 하면서 처음 써보는 <laughs> 아, 일리움을 해방했더라면 이미 썼을 텐데 메똥꼬쇼 때 맨 처음에 카인이 출시되고 나서 그때 이지 시그너스하고 하드힐라 잡은 게 다고 유니온 키우면서 카인 키웠던 게 다죠. 그래가지고 거의 모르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오늘 특별히 네, 고데기로 카인 헤어도 하고 왔는데 역해네. 음... 잠깐만, 여기는 왜 십삼 퍼 십 퍼 십 퍼 이렇게 돼요? 백육십부터? 십삼, 십, 십삼, 십, 십이에요? 아, 역시 지엠에스야. 그럼 백육십부터라고 했으니까 가해님도 아 <laughs> 에테르넬이 아직 출시는 안 됐는데 어... <laughs> 아, 좋네요. 네, 그리고 골럭스 세트 이거 한국에 없는 거죠? 페리얼 골럭스 세트는 이게 사 세트 효과가 보공 삼십 퍼센트에 방무 삼십 퍼센트, 그래가지고 칠흑이랑 좀 섞어서 템 세팅을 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헬 모드에서 드랍이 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여러분. 헬 모드 기준 노멀 스데미 정도 된다는데 맞나요, 본주님? 자, 그리고 뭐, 예, 고금도 십삼, 십, 십이 들어가고요. 백육십제라서 루컴마, 루컴마도 백육십제라서 십, 십, 십삼은 뭐죠, 선생님? 메뉴에 십삼이 안 붙을 수도 있나요? 바이올렛 큐브. <laughs> 뭐야 이거? 자, 이건 뭐죠? <laughs> 자, 이거는 일단 한국에 없는 하트인데, 흠. 그리고 제가 오늘 해볼 게 일단 저 스스로도 도전인데요. 진균도를 당연히 갈 스펙인데 파일럿이 모아요. 네, <laughs> 일단 그러면 하드 수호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 수호하고 하드 데미안은 길스 안 쓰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플레이한 거 본주님께 인정받기. <laughs> 본주님 잘 좀 부탁드립니다. Familiar 키고 하시면 보공이 올라가요. 저 죄송하지만 familiar가 뭐죠? <laughs> 자, 오 번 들어가서 어, 뭐야 이거, 이, <laughs> 잠시만요. 인지 이거 대체 뭐야 이게? <laughs> 영차 스킬 창에 아 뭐야! 아, 저, 저, 이거 뭐야? 어, 보공이 많이 올라갔어요. 우와, 이런 기능이 있구나. 점점 머리가 터질 것 같아. <laughs> 자, 일단 수호로 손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일 패는 그냥 빨리 넘길게요.
카인은 분명 평딜이 약한 직업이거든요? <laughs> 어, 이게 뭐지 대체? 아, 이것도 평딜로 넘기자 그러면. 예. 아, 저 그리고 이게 저 변명같이 들리겠지만 해외 메이플은 약간의 그 지연 속도가 있기 때문에 아, 살짝 컨트롤이 에, 에러가 날 수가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밑밥 까는 거 아닙니다. 네, 진짜 그래요. 아니 근데 아까부터 왜 이렇게 물약을 잘 안 먹는 느낌이, 아 그냥 <laughs> 아 이거 야, 밑밥이 아닙니다 선생님들. 네, 자, 자 카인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자면 이거를 이거 뭐야 강화를 해서 이렇게 때리면 저 자세히 보시면 수 위에 빨간색으로 일 써있어요. 일 써있는 거를 보라색 스킬을 사용을 해서 터트리면 됩니다. 그거를 보통 처형 스킬이라고 하는데 이런 거라든지 그러면 터지거든요. 그러면서 추가 데미지를 입히면서 상대에게 딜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하니까 더 못할 수도 있겠죠? 네, 좀 밑밥을 좀 더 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해주고요. 슈! 자, 풀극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생 최초 해방 무적 쓰고 스이미 쓰고 드래곤 버스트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하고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하고 엠버링크 하셨어요. 잠시만요. 오, 저거 뭐 딜 뭐야? 딜 뭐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나 엠버링크 안 썼는데. <laughs> 저, 아니 이게 일 위의 품격인가? 잠깐만. 아, 타나토스 디센트 안 터트렸네. 아, 암튼 안 터트렸는데도 이렇게 세다. 아, 진짜 잠깐만. 길스의 엠버링크였으면 극딜 컷이네. 네, 그렇죠. 네, 일단 하드소 이렇게 때려봤고, 제가 아직 감이 아직도 안 오기 때문에 데미안까지 좀 더 감을 좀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극딜 한번 제대로 한번 다시 넣어볼게요. 그 본주님 혹시 이거 드래곤버스트 다 받고 페이탈 블리츠 다 받고 바로 타나토스 디센트 박아버려도 되죠? 바로 끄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 알겠습니다. 하드 데미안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뭐야 이거 왜, 왜 안돼? 엠버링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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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버링크. 야, 진짜 씨, 초비사. <laughs> 잠깐만. 아니 그리보디가 에거네이도 안 나갔어요. 잠깐. <laughs> 원주님 죄송합니다. 간지를 못 표현하겠어요. 저 그냥 이거 해방무적 쓰고 풀면 안 될까요? <laughs> 해방하면 이렇게 좋군. 캬. 샥 샥. 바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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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퍼 딜러 죽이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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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퍼 딜러 죽이기. 시퍼 딜러 죽이기. 시퍼 딜러 죽이기. <laughs> 야, 또 죽겠는데 이거? 예이 이 자식아. <laughs> 아, 야, 나 이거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 진균더는 무슨, 나 지금 하다 죽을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이 캐릭터가 너무 세니까 진균더를 그냥 노멀이라고 생각하고 하면 돼. 진균더가 아니고 루일이 있구나. 물론 윌은 안 갈 거야 이 개같은. <laughs> 자, 지금부터 그러면 길스를 지금 좀 쓸까요? 이런 거 좀 사용해도 될까요? 선생님? 아, 다 가능합니다. 네, 하드 루시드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잠깐 잠깐 아 잠깐만 무적 쓰고 할걸. 아 진짜. 암튼 평딜이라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삐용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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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 텔포. 예, 드래곤 스케일 맞나요 이거 이름? 자, 카이, 카인은 일 티어 무적기가 있죠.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 수 있나요? 헤이메이플은? 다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걸. 아 진짜 타나토스 디센스 안, 안 쓰고 했네. 아 진짜 개멍청. 근데 뭐야, 나 잠깐 딜, 딜 뭐야 잠깐만. 나 잠깐 이거 왜, 왜 물약 안 먹어져요 근데? 하드루시드가 뭐 물약 제한 있어요? 아 떨어지면 물약 제한 그런 것도 있어요? 아니 그 내가 일리움 할 땐 떨어질 이유가 없잖아. <laughs> 그 떨어지면 물약 제한이 걸리는구나. 아니 진짜 몰랐어요. <laughs> 어 뭐야 잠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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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준비가 안 되는데요. 잠시만요. 에이 모르겠다. 와. <laughs> 와. 균켈 갈게요. <laughs> 잠깐만 개오반가? <laughs> 자, 그리보그노이 에거니 크리티컬 리인포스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제네무적 쓰고 몰라 그냥 써. 빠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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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극딜 개판으로 썼어. <laughs> 잠깐만. 타나토스 디센트 왜 쿨이 안 돌았어? <laughs> 아, 개망했네. 어, 방금은 좀 약간 인정해주십니까, 본주님? 아, 따봉, 아, 빠, 아, 따봉, 예, 감사합니다. 제, 제, 저, 저, 저. 아니, 저 타수, 타나토스 디센트 안, 안 썼어. 잠깐만. 그냥 지금 터뜨려, 지금 터뜨려. 본주님, 좋은 캐릭터 체험해 주시, 주시게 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합장티콘. 아, 진짜 잘하셨습니다 라고 해주시네요. 저 그래도 데카아웃은 안 당했으니까요. 네. 자, 그리고 길스가 지금 오 분 남았는데 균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놈 새끼 내가 오늘 때려잡는다. 이카네이션하고 타나토스 디센트를 입장하기 전에 써도 되나요 혹시? 아, 입장하기 전에 써도 돼요? 아이, 합장티콘 상남자답게 바로 재능부적 쓰고요. 그냥 이렇게 터트리라는 거죠? 그냥. <laughs> 어, 그냥 터트릴게. 에, 몰라. 아까보다 더 약해요 오히려? <laughs> 초비사. 오케이. 샥 하고 안돼. 아! 짜! 짜! 왜 안 죽었어? 잠깐만, 잠깐만, 왜 안 죽었어? 잠깐만. 구사일생인가요? 이거 뭐야 이거. 아, 진짜 어지럽네 이 새끼 진짜 어지럽네. 아, 자, 아, 좀 <laughs> 진짜, 예, 면목 없습니다. 네, 눈물 없이 볼 수 없네요. 자, 진짜 이런 짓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그쵸, 제가 카벨 일 타 강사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자, 본주님 죄송합니다. 진짜 개인적으로 지닐라보다 균켈이 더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지닐라를 하도 못하다 보니까. 음, 캬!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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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뭐야, 씨. 어, 어, 이게 뭐야용가? 잠깐만. 샥! 쇽! 샥! 착! 샥! 쇽! 어? 아니, 내 해골 바가지가, 잠깐만. 아, 괜찮아. 한 개는 괜찮아. 한 개는 괜찮아. 사소해. 어? 아니, 지닐라가 이거 날려가지고 밑으로 떨어져서 풀라고 했는데 날아가는 과정에서 실 두 대를 연속으로 맞았네? 아, 잘했는데. 아, 십이 분 남았는데 그냥 한 번만 더, 더 해도 될까요? <laughs> 음. 아, 골록스를 한번 잡아볼까요, 그러면? 어? 아니, 뭐야, 이거.
어? 음? 이게 끝난 건가요, 이게? 아까 그, 아, 보라 심장을 깨야지 그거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난이도가 노멀 스데미 수준이라고 하는데 노멀 스데미 수준에서 칠흑과 같이 쓰는 그런 수준의 장신구가 나온다는 건 뭐하냐, 케이엠에스 당장 가져와. 하... 진짜 한 번만 깨보자. 들어가자마자 그냥 해방무적부터 쓸게요. 아, 나 진짜 그거 깨야 되는데 진짜. 무적 썼어. 이 번 누르고 삼 번 누르고. 움직이라고! 아니 움직이라고! 아니 방금은 또 왜 이렇게 안 움직이는 거야 대체. 저 한 번만. <laughs> 저, 저, 저. 아, 친구가 버프 준다고요? 이게 도메인이라고요? 뭔진 모르겠지만 가자! 와우! 뭐야! <laughs> 이 딜은 뭐지? 아, 또 죽었다. 예! 아, 씨. 아, 아, 제 한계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거 뭐야? 뭔 말이에요? 근데 이십 번을 다 했다는 게 모든 보스 몬스터 통틀어서예요? 아, 진짜. 아니, 들어갈 수 있는 게 없는데요, 그러면? 연습 모드 다 끝나갖고. 와, 얜 뭐야? 여긴 어딜까? 얘네 잡는 거 맞아요? <laughs> 야, 이 도도 뭐야, 이거? 도도, 아, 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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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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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엄청, 엄청난 패턴인데? 아니, 선생님, 잠깐만. <laughs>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런 개 같은 보스가 있네. <laughs> 브금이나 듣자. <laughs> 자, 일단 오늘 GMS 일 위 카인 선생님의 계정을 탐방해봤는데요. 파일럿이 좀 문제다. 어, 아무리 스펙이 높아도 네, 컨트롤이 이 모양이면 이 모양 이 꼴이다. 당연히 건마 솔플 가능한 스펙일 것 같고요. 길스 한 번에 진균도 다 클리어가 가능한 스펙인데 이렇게 됐습니다. 결국 더스크밖에 못 깼는데요. <laughs> 본주님의 평점은 저, 저 궁금한데 잘하셨습니다. 아무런 미사여구도 없는 오늘 카인을 체험해봤는데 진짜 이거 좀 어려운 캐릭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거라든지 뭐 이런 거라든지 이렇게 때리다 보면 무슨 스택이 쌓이는데 그 스택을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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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스킬로 터트리면 추가 딜이 들어갑니다. 그런 스택을 터트리면 이게 쿨이 초기화가 돼요. 그래서 상당히 스타일리시한 전투가 가능한데, 그래서 제가 아까 준캐라고 상성이 좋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숙달이 안 돼서, 아 저는 너무 영광이었다고요. <laughs> 계정 체험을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고요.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만만부자 최초의 초고스펙 계정을 탐방을 해봤습니다. 네. 총총.